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한채 과장입니다. 오늘은 마전동에서 가장 큰 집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포룸에 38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2억 후반대 분양가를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특별한 현장입니다. 거기다가 금리 또한 3.8%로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기반 소득 대비 기반 지출을 굉장히 줄일 수 있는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별한 점, 바로 무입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현금이 크게 없으신 분들이 지금 요즘 시기에 할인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집을 꼭 사야 된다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금리가 높기 때문에 많이 부담스러워들 하세요. 그렇지만 3.8% 그리고 무입이 가능한 집, 그리고 포룸에 38평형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마전동이고 검단 사거리역 이용하시면 되고요. 주변에 학교 그리고 차로 10분만 가시면 대형 변화가 있기 때문에 대형 마트도 그리고 대형 병원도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 집 지금 내부 한번 카메라 동선 따라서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부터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이쪽에는 이제 타일로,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일괄 소등등 버튼이 있습니다. 이쪽에 키 큰 신발장 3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 중문으로 큼직하게 나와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여기 현관부터 저 끝까지가 8m 50이나 되기 때문에 정말 넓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 정말 넓다는 거를 두 눈으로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현장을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에어컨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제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은 눈으로 덮여 있는데 여름이 되면 정말 초록초록하게 숲view를 감상하시면서 소파에 앉으셔서 TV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트월 자리는 지금 타일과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양쪽 벽 간의 거리가 4m 30이나 되기 때문에 대형 TV, 아무리 대형 TV 두셔도 이쪽에 소파 두시면 눈에 피로함 없으실 것 같고요. 6인용 큼지막한 소파를 두셔도 안마의자까지 충분히 둘 수 있는 거리가 상당히 긴 그런 소파 자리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물형 천장 방식을 도입을 했는데 지금 저 끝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안방 자리에 왔고요. 3.5m, 3.5m로 12자에서 조금 빠지기 때문에 정말 큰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한쪽 벽면을 붙박이장으로 두시고 이쪽에 침대를 두신다면 깔끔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지금 위쪽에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고 안방에서도 숲view를 감상하실 수 있으실 만큼 창이 아주 크게 아래까지 잘 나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에는 이제 베이지톤 타일과 이런 그레이톤 타일로 이쪽 샤워하는 쪽만 이제 포인트를 주어놔서 좀 더 넓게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샤워하는 곳까지 안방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안방 화장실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쪽에는 수건 둘 수 있는 수납장 잘 들어가 있고요. 이제 젠다이, 수전, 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인데요. 3m 40, 3m 40이나 나오는 큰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넓기 때문에 용도에 맞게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인 화장실 가볼게요. 메인 화장실에 왔는데요. 사이즈도 안방이랑 비슷하게 잘 되어 있고요. 시공하는 그런 품목들은 다 똑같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뭐 이쪽에 샤워, 그리고 젠다이, 거울 수납장, 수전 이렇게 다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집에서 가장 작은 방에 나와봤는데 여기는 방이 4개다 보니까 이 방은 아주 특별하게 다른 용도로 활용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려요. 사실 여기서 침대를 크게 두고 주무시기는 조금 작고요. 다양한 용도로 게임방이라던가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만한 그런 방입니다. 네, 지금 주방에 나와봤고요. 네, 지금 이쪽에 밥솥 자리하고 전자레인지 자리 이렇게 빠져 있고요. 뭐 위쪽과 아래쪽에 상부장, 하부장 빽빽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주방창도 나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서 주부님들이 원하시는 그런 주방창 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는데 인덕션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쪽에다가 인덕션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귿자 형태이고요. 단차 낮춰놨기 때문에 일반 의자에서도 식사 가능하십니다. 냉장고는 저쪽 자리에 두시면 되고요. 안쪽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인덕션도 딱 갖춰져 있고요. 냄새나는 조리는 이쪽에서 하시고 창 열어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마지막 네 번째 방 와봤는데요. 지금 방 4개 중에서 사이즈가 두 번째로 크거든요. 안방만하게 정말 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성인 자녀분이 있으시면 안방과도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생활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창이 양쪽에 있는 양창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점 또한 아주 큰 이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방에서도 온도 조절 가능하니까요. 그 점 또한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집을 한번 다 쑥 한번 훑어보셨는데 이 집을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는 역시나 분양가입니다. 지금 포룸의 38평형을 2억 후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마전동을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집이니까 꼭 한번 나오셔서 직접 보셨으면 해요. 정말 눈으로 보는 거랑 영상이랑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